유재수 국장이 부산시 부시장님으로 오는 배경과 관련돼서 야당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이호철 전 수석이 데려왔다는 겁니다.
지금 그 경제부시장으로 이 사람을 영전시켜서 부산으로 데려간 사람, 왜 데려갔느냐 하고 관련된 조그마한 단서가 지금 하나 이제 저희들이 입수를 했습니다. 유재수 부산 경제부시장이 부산시 블록체인 특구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을 했고, 이 사업은 당초 김경수 경남지사하고 송철호 울산시장도 유치를 해보려고 추진을 했습니다만 그쪽은 다 배제가 되고 부산시가 유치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. 그래서 유재수와 이모 삼칠 중에 한 분이라는 이분의 영향력이 더 센 거 아니냐 하는 이런 이제 의혹을 이런 의혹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.
자, 이 내용은 사실은 김영주 의원께서 좀 잘 아실 것 같은데 부산시에서 블록체인 특구 그 사업을 사실은 김영주 의원이 지금 주도를 하시는 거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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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이거 부산시가 블록체인 특구를 가져간 이유는 있었습니다. 부산이 금융특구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증권거래소라든지 이런 어떤 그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는 무슨 울산시나 경남도가 경쟁이 아니라 제주도, 강원도, 광주시 이런 도하고 사실 경쟁이 되는 부분이었는데 부산이 갖고 있는 어떤 금융특구라고 하는 것을 살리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면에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어떤 합리적인 어떤 내용을 가지고 특구 선정한 거고, 다만 유재수 부시장을 데리고 갔다라고 하는 것은 유재수 부시장이 금융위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과 갖고 있는 금융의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관료다. 그런 실력은 분명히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곽상도 의원이 얘기하듯이 뭐 경남도 울산시가 붙었는데 이해관계에 의해서 부산시가 가져갔다는 건 좀 과도한 부분이 있다. 저는 그렇게, 다만 역으로 보면 부산시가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유재수라는 금융위 사람을 부시장으로 시켰다. 이건 얘기가 돼요. 그렇지만 사실은 이호철이나 유재수라는 사람으로 인해서 울산시와 뭐 경남도가 떨어졌다. 이건 흰관계다라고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는 주장이라고 보여집니다.
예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은아 소장님 이 말을 들으면 어?
네.
이호철까지 나왔네? 라고 하시는 국민도 많을 것 같아요.
네, 엄청난 파워가 있었구나, 유재수라는 사람이 이런 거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조국 전 수석, 지금 현재 교수는 정말로 잔가지였나? 중간에 뭐가 있고 또 큰 몸통이 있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왜냐하면 유재수 씨 지금 어떤 걸 갖고 쥐락펴락했냐면요. 인사와 돈이었잖아요. 사실 우리 회사 다니면서도 임원들이든 직장인이든 정말 하기 싫은 것도 억지로 해야 되고 하는 이유가 내 인사 때문이지 않습니까?
그래서 그런가요? 저 몸으로 봤을 때도 유재수 씨는 정말 당당하고 진짜 실세입니다. 화면을 보시면 사람들이 심리적으로요. 기본 그 고개를 숙인다거나 어깨를 이렇게 위축하게 될 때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면목이 없다. 너무너무 미안할 때 고개를 숙이게 되고, 아니면 정말 감사할 때 숙이게 되고, 아니면 이제 마지막이 겸손할 때 숙이게 되는데요. 유재수 씨의 화면을 봤을 때는 대부분 청와대나 윗사람들과 있을 때만 고개를 숙이거나 어깨를 이렇게 조금 내리지, 지금 일반 화면에서 봤을 때, 그리고 만났던 분들의 의견을 또 들어보면 뭐 어깨 숙이는 거, 고개 숙이는 거 생각도 못 하더라고요. 거의 뒤로 이렇게 <laughs> 제쳐서 얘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던 사람이라고 하는데, 몸은 거짓말을 못 합니다. 얼마나 당당하면 장관들도 있고 수석들도 있는데 일개의 그 직계에 있는 사람이 높은 사람들 앞에서도 저런 표정과 저런 몸짓을 할 수 있었을까? 이미 몸으로 엄청난 실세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
예.